오늘은 제가 욕실에서 쓰고 있는 제품들 하나하나 보여드리고 그리고 이제 장점, 단점도 알려드리면서 한번 추천을 해보도록 할게요. 어, 일단 칫솔은 요거. 몇 년 전에 제가 일본 여행 갈 때 이제 사야 되는 것들 이런 거 인터넷에 나와 있는 거 있잖아요. 그런 걸 찾아보다가 이거를 발견을 해서 썼었던 건데 막상 그때는 막 엄청 좋은데 막 이런 거는 그렇게 못 느꼈었거든요. 근데 이 이후에 여러 가지 다른 칫솔들을 쓰다 보니까 아, 이게 엄청 좋았구나 이게 좀 느껴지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이제 그때부터 지금까지 쭉 쓰고 있는 칫솔이에요. 일단 가장 장점은 요 부분 있죠, 요거. 요거를 뭐라 하죠? 바디라고 해야 되나? 요 플라스틱이 엄청 얇아요. 그래가지고 이제 양치할 때 제일 어금니까지 닦으려면 엄청 깊숙이 넣고서는 막 어 해야 되잖아요. 그럴 때 이 잇몸 뼈라고 해야 되나? 그런 데 잘 안 다치고 이 어금니 끝까지 엄청 깨끗하게 꼼꼼하게 씻을 수가 있어요. 또 보면 이 모양이 뭔가 좀 이렇게 둥글넓적하잖아요. 치아를 한 번에 다 이렇게 감싸거든요. 그래가지고 편하기도 진짜 편한데 다른 칫솔들보다 꼼꼼하게 잘 닦이는 게 확실히 좋아요. 그리고 이 칫솔모. 이게 제가 이제 되게 하드한 것도 써보고 되게 소프트한 것도 써봤는데 이것도 되게 밸런스가 중요하더라고요. 너무 딱딱하면은 개운하고 잘 닦이는 것 같기는 한데 뭔가 쓰다 보면은 자극이 있고 뭔가 좀 부담스러워지고 이 치아에. 근데 또 너무 소프트하면은 이게 잘 닦이는 거예요, 뭐요. 아무튼 얘네도 되게 종류가 다양한데 제가 쓰고 있는 건 이거거든요. 밸런스가 딱 좋아요. 그래서 요것도 이제 이런 게 잘 맞아야지 쓰면 쓸수록 와 진짜 좋다, 잘 맞는다 이렇게 하는 것 같아요. 근데 다만 이제 칫솔이라는 게 또 생각보다 되게 호불호가 좀 있어요. 그래서 제가 이거를 한 열 명한테 추천을 하면은 한 세 명 정도는 그냥 그런데? 뭐 내가 원래 쓰던 게 좀 더 편한 것 같은데? 이런 또 반응이 있더라고요. 그래서 이제 내가 원래 기존에 쓰던 칫솔이 그렇게 크게 뭐 불편한 점이 없다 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굳이 이거를 뭐 따로 바꾸거나 그렇게 하실 필요는 없을 것 같고, 제 설명에 공감을 하신 분들은 아마 바꾸셔도 많이 만족을 하실 거예요. 그 다음에 이제 치약은 이 두 가지를 쓰는데 유시몰이랑 부케가른이에요. 저는 사실 이 유시몰을 제일 좋아하긴 하거든요. 이것만큼 되게 개운하고 또 잘 닦이는 치약을 제가 본 적이 없어요. 그래가지고 사실 하나만 뽑으라고 하면 유시몰이긴 한데 얘 단점이 너무 세. 좀 자극적이에요. 너무 맵기도 하고. 근데 그것보다 얘가 다른 치약들보다 유난히 잘 닦인다고 했잖아요. 그 치아에 플라그라고 하나? 그거 제거되는 효과가 이제 다른 치약들이랑 완전히 다르거든요. 그것 때문에 좀 더 자극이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도 좀 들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제가 자기 전에는 이거를 쓰고 있어요. 뭔가 유시몰이 수면에 방해되는 것 같기도 하고 세 번 다 쓰기에는 뭔가 부담스럽고 그래가지고 얘도 제가 유시몰 부담스러워가지고 다른 거 찾아보다가 쓰게 되는데 유시몰 제외하고는 제일 만족도가 높았던 애예요. 개운함도 적당히 있으면서 치약 맛이 너무 세지도 않고 딱 자기 직전에 양치하기 좋은? 그리고 개인적으로 하고 나서 바로는 당연히 유시몰이 냄새가 세가지고 좋은 것 같은데 뭔가 장기적으로 냄새 억제되는 거는 얘가 좀 더 좋은 것 같더라고요. 아, 근데 이 둘 다 약간 일반 치약보다 비싸다라는 단점이 있다. 그 다음으로는 이 바디로션. 이거는 뭐 바세린 건데 뭐 샵 같은 데서도 되게 많이 쓰고 막 진짜 오랫동안 베스트셀러였어가지고 되게 익숙하실 거거든요. 근데 이제 여기서 유의해야 될 게 이 바세린이라는 이 단어 자체가 되게 보통 명사처럼 쓰이고 있어가지고 이름이 바세린인 게 진짜 많아요. 그래가지고 이 파란색 로고 요거를 체크하셔야 돼. 요 로고가 들어간 게 유니레버 브랜드 건데 요게 오리지널 바세린이에요. 일단 얘가 진짜 너무 좋은 게 뭐냐면 어디 하나 부족한 부분이 없어요. 그러니까 보습력도 너무 좋은데 끈적임이 있는 것도 아니고, 그리고 향도 또 엄청 좋거든요. 그래가지고 진짜 육각형 바디로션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. 특히 저는 이 보라색이 향이 너무 제 스타일이어가지고 진짜 제일 많이 쓰는데, 아니면은 이거 하얀색. 얘는 이제 센시티브 릴리프라고 해가지고 이제 민감하신 분들이 쓰시면 좋거든요. 그리고 또 향도 무향이어가지고 진짜 뭐 여러모로 좀 예민하신 분들이 부담 없이 쓰기에 되게 좋아요. 그리고 제가 요즘에 피티를 받고 있거든요. 그래가지고 하루에 두 번도 샤워하는 경우가 되게 많은데, 시간대가 활동이 많을 때는 요거 보라색 많이 쓰고, 그리고 자기 전에 씻고 나서는 얘 센시티브 릴리프 요 하얀색을 좀 많이 쓰는 것 같아요. 아, 피티 얘기가 나와가지고 하는 말인데, 운동을 하게 되면은 당연히 피부가 좋아진다고 많이들 생각을 하잖아요. 근데 오히려 여러 가지 좀 문제가 되는 경우가 많아요. 그러니까 운동하고 나서 바로바로 안 씻으시는 분들, 아니면은 이제 씻는 거는 잘 씻는데 이 보습제를 잘 안 바르시는 분들, 이런 분들은 오히려 좀 문제가 생기더라고요. 그러니까 우리가 운동을 하게 되면은 이제 노폐물도 많이 배출이 되는데 수분도 배출이 되고 피부에 열도 오르고 그러잖아요. 그래서 이제 얼굴이며 몸이며 더 많이 신경을 써줘야 되는데 그걸 놓치게 되면은 이제 오히려 마이너스가 되는 거죠. 그러니까 운동만큼 건강하게 피부를 챙기는 방법이 없긴 하지만 운동을 할 거면은 꼭 마지막까지 신경 써서 케어를 해주셔야 돼요. 아, 그리고 이 브이로그 있는 게 가장 최근에 리뉴얼이 된 거거든요. 이게 되게 중요한 게 이 리뉴얼 버전이 이제 바세린 젤리 함유량도 더 늘었고 ultra hydrating lipid라고 해가지고 이제 새 기술이 또 여기 적용이 됐어요. 그래가지고 보습력이랑 그리고 그 피부 장벽이 개선되는 효과도 이전 버전보다 훨씬 더 좋아져가지고 이 브이로그 있는 거 요거 꼭 체크하셔야 돼요. 그러니까 얘가 데일리로 편하게 바르기도 되게 좋기는 한데 이제 운동하시는 분들 있죠? 또 파라벤도 프리여가지고 이제 저자극으로 피부 장벽까지 챙기면서 운동 후 케어용으로는 아마 가장 베스트일 거예요. 아, 제가 이제 얘가 이제 올영에 없는 줄 알았었는데 어, 이번에 이월에 또 입점을 했었더라고요. 구매하실 분들은 오령에 가서 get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그 다음에 이제 샴푸를 좀 보여드리고 싶은데 요거 이거 이제 시세이도 건데 아마 그냥 시세이도는 기초 쪽이고 이렇게 프로페셔널까지 붙으면은 헤어 쪽일 거예요. 제가 쓰는 요 베이지색이랑 또 유명한 게 핑크색이 있는데 저는 뭔가 개인적으로 향도 이 베이지가 제 취향이고 또 머리를 감고 나서 스타일링 할 때 얘로 감고 나면은 뭔가 좀 더 머릿결이 건강해 보인다고 해야 되나? 이렇게 차분하면서도 뭔가 이렇게 머릿결이 좀 풍성해지는 그런 효과가 얘가 훨씬 크더라고요. 샴푸도 제가 진짜 뭐 이것저것 찍먹 많이 해봤는데 이렇게 향도 좋으면서 거품도 잘 나고 그리고 이제 감았을 때 스타일링도 잘 되고 얘가 일 등이에요. 제가 얘를 처음 썼을 때 이제 그 구매하는 방법이 단점이었거든요. 그래서 뭐 어디 일본을 갈 때 사오거나 아니면은 두 배로 비싸게 인터넷에서 사거나 그랬었는데 이제 올영에서도 팔아요. 다만 이제 오프라인으로는 제가 진짜 본 적 한 번도 없고 온라인으로만 살 수 있긴 한데 그래도 옛날보다는야 접근성이 좀 좋아진 것 같아요. 뭐 쿠팡에도 있고. 그리고 하나만 더 추천을 드리자면은 이거 헤어플러스 건데 이것도 진짜 물건이에요. 샴푸 시세이도 해주고 이제 요거 하나만 뿌리잖아요. 그러면은 따로 머릿결 케어 안 해도 돼. 그냥 끝. 가장 중요한 그 머리 떡짐 이런 거 일도 없고 냄새가 살짝 미용실 냄새 나는 거 말고는 그러니까 효과만 따져봤을 때는 저랑 제일 잘 맞더라고요. 그리고 이런 에센스들도 까딱하면은 또 사놓고 잘 안 쓰는 이유가 뭐냐면 뭔가 이렇게 효과가 잘 안 느껴지는 게 대부분이거든요. 그 뿌릴 때만 좀 촉촉한 느낌이고 그리고 그것도 촉촉하기보다는 뭔가 떡진 느낌이고 또 바를 때뿐이다 보니까 이렇게 손이 잘 안 가는데 이거는 진짜 쓰면 쓸수록 머릿결이 건강해지는 게 느껴지더라고요. 아, 옛날에 제가 그 헤어플러스 진짜 다 좋은데 너무 못생겼다 막 이런 얘기를 했었었는데 그래도 지금은 이렇게 튀지 않게 이렇게 제가 얘기한 것 때문에 바뀐 건 아니겠지만 <laughs> 자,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만 하는 걸로 하고 어, 다음번에 또 괜찮은 애들이 생기면 그때 다시 한번 하는 걸로 할게요. 그럼 뿅!